네, 오늘 겨울 한파에 잘 대비하셔야겠습니다. 한낮 기온이 어제보다 큰 폭으로 떨어진다고 하는데요. 자세한 날씨 정보 알아보겠습니다. 김연선 기상캐스터.
네, 북서쪽에서 찬 공기가 내려오면서 오늘 한낮엔 강추위가 맴돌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이 3에서 4도 안팎을 맴돌겠는데요. 여기에 부산과 산청에는 오늘 밤까지 강풍주의보가 내려지면서 체감온도는 이보다 더 내려갈 수 있겠습니다. 거창과 함양을 비롯한 경남 서부 내륙에는 오후에 눈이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1에서 많게는 3센티미터의 눈이 쌓이겠습니다. 대기 중에 안개가 끼면서 현재 밀양과 함안을 비롯한 경남 내륙 지역엔 가시거리가 매우 짧습니다. 안전운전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지역별 기온 알아보겠습니다. 창원은 8도, 김해는 5도로 출발했고요. 다만 기온이 계속해서 떨어지면서 한낮 최고 기온은 3에서 5도 안팎을 기록하겠습니다. 오늘 아침 두 공항의 기상 상황은 좋은 편으로 항공편 이용에는 큰 불편은 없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